개그맨 조세호가 박미선에게 사과의 뜻을 전했다. 십이일 오후 방송된 tvN 유 퀴즈 온 더 블럭, 이하 유퀴즈에서는 박미선이 출연한 가운데 MC 조세호는 녹화 초반 박미선에게 사과했다. 조세호는 오랜만에 봤는데 죄송해서 최근에 저의 어떤 참석에 진심으로 사과 말씀드리고 싶고 그 이후로 선배님과의 만남에 조심스러웠다. 같이 만나는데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도 좀 더 크게 인식하려고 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에 박미선은 맞다. 마음고생했나 보다. 볼살이 빠졌네라며 다정하게 말했다. 조세호는 이제 저도 시원하게 웃기겠다라며 웃었다. 조세호의 사과는 지난달 서울 광화문 포시즌스 호텔에서 진행된 패션 매거진 W코리아, W코리아 주최 유방암 인식 향상 캠페인 콜론 러브 요 더블유 이천이십오 행사와 관련된 것. 유방암 조기 검진의 중요성을 알리고 관련 기금을 마련하는 취지의 해당 행사였지만 정작 행사 취지에는 관심도 없다는 듯 행사에 참석한 톱스타 군단을 과시하듯 전시하고 이들이 술자리를 즐기거나 화려한 포즈를 취하는 모습만을 바이럴했던 것이 도마 위에 올랐다. 또한 논란의 과정에서 투명하지 않은 기부 과정 역시 도마 위에 오른 바 있다. 특히 유방암 투병으로 한동안 방송활동을 쉬다가 유퀴즈를 통해 복귀한 박미선의 소식이 전해지자 해당 파티에 참석한 조세호에게도 불똥이 튀었던 것이다. 당시 누리꾼들은 논란의 행사에 참석했던 조세호와 박미선의 근황 토크가 상상만으로도 불편하다는 반응을 보인 바 있다.